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존입니다. 네, 오늘은 같이 짐을 싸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토, 일, 월, 화, 네, 3박 4일, 3박 4일로 영흥도하고 대부도 자전거 여행을 다녀오려고 하는데, 지난 가을에 여행 가다가 4일 만에 아킬레스건에 염증 생겨서 돌아왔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로 처음 가는 여행이네요. 지금도 근데 아킬레스건이 완전히 깔끔하게 나은 느낌은 아니라서, 그래서 일단 첫 여행은 3박 4일 정도로 짧게 잡아서 간단하게 다녀와 볼까 합니다. 대신 이번에는 가방을 4개만 챙기려고 해요. 가방 패니어랑 핸들바백까지 총 5개. 자, 그러면 같이 짐을 싸보도록 하죠. 우선은 캠핑할 수 있는 캠핑 도구 먼저 챙겨볼게요. 자, 먼저 이거 바닥에 까는 거죠. 방수포랑 텐트, 매트, 에어베개, 돗자리입니다. 돗자리. 그 다음에 이것도 챙길게요. 랜턴, 침낭도 챙기고요. 네, 요 정도가 이제 잘 때, 캠핑할 때 필요한 도구가 될 것 같아요. 방수포는 가방에는 안 넣을게요. 나중에 뒤에 짐받이에다가 묶으면 될 것 같고, 텐트도 묶어서 하겠습니다. 묶어서. 이제 나머지 애들은 가방에 넣어야죠. 애들은 여기다 넣을게요. 자, 먼저 침낭을 넣을게요. 침낭을 제일 마지막에 꺼낼 거니까. 그 다음에 요 옆으로 테트리스를 하듯이, 자, 베개랑 이렇게 넣어줍니다. 빈틈을 메꿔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볼게요. 랜턴도 넣어주고요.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리할 때 필요한 취사도구 한번 챙겨볼게요. 버너가 필요하겠죠? 버너. 코펠 세트입니다. 코펠. 자, 코펠 요 손잡이고요. 이거는 코펠. 그 다음에 컵 하나, 소주 먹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밥그릇하고 반찬그릇 하나씩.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버너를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고기를 구워 먹는 용도. 자, 이렇게 이것도 챙기고, 가스 한 통 챙기고요. 위생팩 하나 챙기고요. 도마랑 칼. 네, 칼. 조미료 가방입니다. 이건 조미료가 잔뜩 있죠? 이것은 아이스백인데 열무김치랑 김, 참치, 오징어 젓갈, 네, 쌀 한번 밥할 겁니다. 이 아이스백에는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수저도 있고 뭐 이런 게 잔뜩 있어요. 커피도 있고 뭐 가위도 있고 간장도 있고 뭐 라면 스프도 있고. 이 아이스백도 부피가 크기 때문에 이거는 가방에 넣지 않고 따로 뒤에 묶겠습니다. 세면도구는 아주 아주 심플하게, 자, 요거 칫솔 치약 세트랑 비누입니다. 비누. 네, 이게 다예요. 수건 하나 챙기겠습니다. 수건 하나. 요거를 또 넣어 보겠습니다. 큰 가방을 꺼내서 버너 코펠을 넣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조미료 가방을 넣겠습니다. 자, 가스를 여기다 이제 테트리스를 해주고요. 도마하고 칼을 뒤에다가, 아, 너무 긴데? 도마가 너무 길어. 가로로 해야 되나? 아, 이 손잡이를 없애버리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도마를 대각선으로 넣었고요. 아, 저 큰 가방을 안 가져가려니까는 이거는 어떻게 넣지 또? 아, 이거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넣겠습니다. 네, 앞가방 하나에다가 넣었어요. 이렇게. 이 비닐봉지 이거 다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한 요 정도만 아이스백에 넣겠습니다. 자, 아이스백에 옆구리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세면백이랑 요거는 길 가다가 아무데나 화장실이 나오면은 씻을 수 있게 앞에다 넣을게요. 앞에다가. 자, 그리고 이번에 낚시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낚싯대를 챙길게요. 자, 낚싯대, 루어 낚싯대고요. 웜이랑 지그 헤드. 자, 여기 릴 있고요. 자, 얘를 앞가방에 넣겠습니다. 낚시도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게. 얘는 나중에 이렇게 세워서 세우면 돼요. 세워서. 안전장비들, 비상장비들 챙겨야 돼요. 펌프랑, 여기가 이제 비상장비 가방인데, multitool이랑 타이어 레버랑 타이어 본드랑 장갑이랑 튜브랑 타이어 패치, 그 다음에 요거 자물쇠 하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전거만 다치는 게 아니죠. 내 몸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이제 뭐 기본적인 약들이 있어요. 감기약이랑 뭐 이런 마데카솔이랑 대일밴드, 멘소래담, 뭐 빨간 약, 긴급한 일 다쳤을 때 쓸 수 있습니다. 자, 얘는 뒤에 안장, 새들백이니까 안장에다가 달면 되고, 이제 약은 여기다 넣어주고요. 자물쇠는 앞가방에 언제든 꺼낼 수 있게, 펌프도 앞가방에 넣겠습니다. 오. 자, 이제 옷을 좀 챙겨볼게요. 당일날 입을 상의, 바지, 요거 팔토시, 네, 팔토시 위에 반팔이에요. 반팔 상의에다가 팔토시 세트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속옷 하나랑 양말 2개 챙길게요. 네, 여벌 상의 반팔 한 벌이랑, 아침 저녁에 혹시 라이딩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추우면 입을 약간 긴팔, 밤에 혹시 추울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요거 깔깔이 같은 거 하나 챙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쉴 때 입을 옷, 네, 쉴 때 입을 긴 바지인데 얇은 거랑 긴팔 얇은 거. 끝입니다. 이렇게 패킹을 하기 쉽게 다 넣겠습니다. 여기다. 자, 요렇게 옷입니다. 3박 4일 동안. 요거는 당일날 입을 옷, 요거는 짐. 자, 옷도 여기 침낭 넣었던 가방에 넣을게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아, 이거 아까 빼먹었네요. <laughs> 이거는 이제 해동지라고 생선 만약에 잡으면 해 뜰 때 필요한 생선에 물 빼는 종인데 챙길게요. 무거운 건 아니니까 혹시 잡을 수도 있으니까. 네. 자, 그 다음에는 약간 잡동 휴지, 네, 휴지, 두루마리 휴지 하나, 코인티슈 챙기겠습니다. 코인티슈, 맥가이버 칼 챙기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전자장비가 꽤 많습니다. 자, 뭐 엄청 뭐가 많죠? 네. <laughs> 자, 카메라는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 네, 요겁니다. 소니 6400 요 카메라고요. 밑에 이제 고릴라팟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쓰고 있고, 이 카메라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는 소니 액션캠이죠. 네, X3000이라고 하는 소니 액션캠입니다. 지금 이 액션캠은 제 몸에 이러한 스트랩을 이용해서 고정을 해 놓은 상태고, 이 스트랩 끝에다가 카메라를 또 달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좀 카메라를 run and gun 스타일로 빨리빨리 꺼내 쓸 수 있게 저는 지금 세팅을 해 놓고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떻게 촬영 운영하는지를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메라에 지금 렌즈가 하나 물려 있고 시그마가 물려 있고 여기 소니 렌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 렌즈 챙기고요. 요거는 이제 자전거에 액션캠 달 때 쓰려고 들고 다니는 거예요. 조금 다양한 각도로 촬영을 하고 싶을 때 쓰는 마운트예요. 자전거 mount, LED 등이죠. 자전거 전조등. 아까 요거 맥가이버 칼은 여기다 넣습니다. 저는 앞가방에 넣고요. 그 좀 밝은 날 촬영, 야외에서 촬영할 때 필요한 ND 필터. 보조 배터리는 이렇게 3개 가지고 다닙니다. 2만 하나, 만짜리 2개. 요번에 새로 영입한 친구예요. 기존에 제가 여친소에서 소개해드렸던 태양광 패널이 이 친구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패널이 4개예요. 패널이 4개고 크기도 크고 조금 더 무겁고 14W예요 전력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크기가 더 작아졌죠? 패널은 3개고 크기는 더 작아지고, 이쪽을 열면 이런 식으로 이 안에 이렇게 생긴 배터리예요. 이게 배터리입니다. 6000mAh가 저장이 되고, 그래서 요거는 요번에 새로 영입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가 성능을 알지는 못해서 소개를 안 드렸는데, 요번에 여행 갔다 오면 성능이 어떤지 한번 정확하게 파악을 한 뒤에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카메라 청소할 수 있는 도구들도 챙겨야 되고요. 노래 듣는 스피커랑 속도계, 요거는 이제 자전거에 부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액션캠 삼각대예요. 액션캠 삼각대. 그리고 이제 노트북이 있습니다. 노트북은 동영상 보고 이제 영상 파일 찍은 거 옮기기 위해서 여기 외장하드로 옮기기 위해서 필요한 노트북이에요. 충전 케이블도 넉넉하게 챙겨주고요. 네, 요 정도입니다. 요 나머지 한번 다시 패킹해 볼게요. 는 여기다가 이제 여기 앞가방에 얘는 여기 그냥 바닥에 놓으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거 헬멧하고 장갑만 챙기면 짐을 다 쌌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가 딱 요번 여행에 가져갈 짐입니다. 아주 단촐하네요. 앞가방들은 이렇게 좀 많이 널널한 게 좋아요. 널널해야 나중에 이제 뭐 길 가다가 먹을 거 사면 여기다 넣고 바로바로 빼먹을 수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짐을 잘 싸봤고요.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무게가 평소보다는 확실히 적게 실은 건 확실한데, 모르겠네요. 제가 다리 상태가 어떻게 지금 잘 버텨줄지. 아무튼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다녀와서 여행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은 저녁 되시고요. 좋은 밤 되세요. 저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아, 슬리퍼 빼먹었다.